네, 이화입니다. 자, 이렇게 팔팔 끓고 있는데 여기다 이제 건더기 스프를 이거 두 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먹기 싫지만 라면엔 이런 건더기가 빠지면
맞.
네, 실버, 실버가 말한 것처럼 맛없겠죠? 아, 뜨거. 지금 엄청 뜨겁습니다.
아, 오늘 너무 보니까.
물이 아무래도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. 안성탕면 불말 수프! 얘는 살짝만 투하해줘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약간 매콤한 맛을 줄 것 같아서.
아, 그거 봐.
얘를 좀 끓여. 자, 오, 자 이제 다 돼가는데요? 아, 뜨거워. 불을 좀 줄일게요. 지금 꼬들꼬들하게 된 것 같아요.
다 익었어.
다 익었어요?
네.
자, 다 됐습니다. 아주 맛있게 잘 된 것 같고요. 자, 먼저 쓰레기 봉투들은 다 쓰레기 봉투에 넣고요. 자, 라면이 이렇게 맛있게, 네, 맛있어 보이죠?
네, 이거 원래 진라면 스프만 뿌리면 맛있는데 안성탕면 스프까지 뿌리니까 그 되게 맛있을 것 같네요.
자, 실버님 좀 준비해주세요.
네.
자, 이제 저 찍어주세요.
네, 장갑 끼세요. 어, 장갑 안 껴도 되나요?
라면은 이렇게 됐어요. 저희 이제 세 명끼리 오늘 자기로 했거든요.
너 어떻게 먹어?
응?
나 어떻게 먹어? 아, 너 어떻게 먹어?
자, 자.
잘 먹어? 기다리세요.
오, 라면 진짜 완전 맛있게 잘 된 것 같아요.
이봐. 아, 군침 돋아.
물이, 물이 좀 많긴 하지, 많긴 하지만
안성탕면에 스프를 뿌려서 더.
그래도 뭐 맛있는 것 같, 맛있을 것 같은데요? 네, 한번 로, 실버님 먹어보세요.
네? 맛, 맛보세요. 실버님.
어떠세요?
맛있습니까? 다행이네요. 제가 좀 라면 잘 끓여요. 로보킹은요?
우와. 국물하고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요?
고구마요?
아니요, 국물하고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요?
고구마.
<laughs>
자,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지금 잠깐만요. 라면 좀 금방 씻고, 씻고 와가지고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. 자, 먹어볼게요.
네. 국물이 국물 먹어, 국물.
음, 안성탕면 소스 들어가서 더 맛있다.
국물, 국물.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.
맛있어요. 뿅! 국물을 넣, 넣으면 맛있을 것 같네요.
국물 넣으세요, 국물 넣으세요.
한번 먹어보세요. 빨리! 빨리!
국물 먹어볼까요? 국물 먹어보겠습니다. 빨리 먹어야 우리가 먹지.
어때?
어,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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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
진짜 맛있어요? 네, 그럼 여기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뿅!